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천장이 빙글빙글. 바로 귀 속 작은 돌이 문제인 이석증일 수 있습니다. 이석증은 귀 속 평형기관에 있는 작은 돌, 이석이 제자리를 벗어나면서 생기는 병이에요. 갑자기 고개를 돌리거나 누웠다 일어날 때 세상이 빙글빙글 도는 어지럼증이 찾아옵니다. 특히 아침 기상 직후 머리를 숙이거나 뒤로 젖힐 때 심해집니다. 다행히 집에서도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이석 정복술이 있습니다. 지금부터 일 분 만에 이석증을 잡는 에플리 수기법을 알려드립니다. 시작은 침대에 앉아 고개를 사십오 도 돌립니다. 고개를 돌린 채로 빠르게 침대에 누워 삼십 초간 유지한 후 누운 채로 고개만 반대쪽 구십 도로 돌린 뒤 삼십 초간 유지하시고 고개를 그대로 둔 채 몸 전체를 옆으로 돌려 삼십 초간 유지하신 후 천천히 몸을 일으켜 앉습니다. 오늘부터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이시고 어지럼증이 반복되거나 구토, 균형 장애가 함께 온다면 꼭 병원 진료를 받으세요. 작은 습관이 내 몸을 지키는 큰 힘이 됩니다.